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것은 카바야 식품 완구 브레이브 껌 시리즈 제일 탄에 포함된 제품 가오가이가입니다. 가오가이가의 내용물 이렇게 가오 머신즈와 갸레온이 있습니다. 생긴 건 좀 충격적이지만 그래도 <laughs> 삼백 엔이었을 거예요, 정가가. 삼백 엔에 이 세트가 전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꽤 괜찮은 라인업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제품의 변형 구조나 기믹 같은 걸 보면 음, 디엑스나 뭐 커다란 완구보다는 가오가이가에 한해서만 구용자 식품 완구, 한국에서도 국제라는 회사에서 사탕이 들어있는 오백 원짜리 프라모델이 들어있는 제품이 나왔었는데 그 제품의 발전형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손을 본 정도예요. 그래서 브레이브껌의 다른 시리즈에 비해서는 음, 개인적으로는 기믹적인 놀라움은 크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갸레온 퓨전부터 해보겠습니다. 퓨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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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전. 두두두둔 두두 두두두둔 두두 두두. 아, 이렇게 빼서 끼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뭐 돌아간다든지 그런 건 없습니다. 빼서 끼우고요. 허리를 돌리고 접힌 무릎을 펴고 팔을 내립니다. 그러면 가이가! 가이가가 되었습니다. 조형 자체를 보면 눈이 좀 크죠? 고양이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합체할 때 머리를 바꿔 끼우는 기믹 같은 건 없고 바로 합체하기 때문에 가이가 상태에서의 머리는 작습니다. 가이가라고 알아볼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조형만 하고 있고요. 클로우가 전개되는 기믹도 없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이가. 그럼 가오 머신즈를 하나씩 볼게요. 라이너 가오, 중간에 뭐가 많이 없죠? 라이너 가오입니다. 그리고 이게 잘 빠져요. 색상 제어는 전부 스티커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릴 가오. 드릴 가오는 빨간색을 주로 스티커로 하고 있는데 캐터필러를 연다거나 하는 기믹도 전혀 없어요. 그냥 다리를 푹 꽂아서 합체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텔스 가오, 스텔스 가오의 쓰리지 엠블럼 같은 것도 스티커로 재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색상도 스티커로 재현하고 있고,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갈 줄 알았는데 재현하고 있어서 좀 신기하게 생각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엔진 부분에 주먹이 돌출되어 있습니다. 카바야의 구 식품완구에서도 주먹은 수납 기믹을 재현하고 있었는데 브레이브 껌판에서 퇴화되었어요. 이렇게 생긴 스텔스기입니다. 그러면 합체하겠습니다. 파이널 퓨전! 어깨를 뒤로 젖히고 허리를 돌리고, 음, 많은 GaoGaiGar 제품들과 다른 점은 사이드 스커트가 없다는 겁니다. 충격적이죠. <laughs> 여기에서 드릴가오, 드릴가오를 분리할 수 있고요. 돌기로 끼워서 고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드릴을 앞으로 전개시키고 여기에 가이가의 다리를 집어넣습니다. 집어넣다 보면 발 부분 근처에서 맞물리면서 고정이 되는데 상당히 안쪽에서 고정하는 거죠. 그게 밖에서 감을 잡기가 조금 어려운 느낌이 듭니다. 라이너 가오 중간에 붙어있던 이 하얀 부분이 상완 부분이었던 겁니다. 음. 그리고 갸레온 측면에 관통 기믹 같은 것도 없어요. 게다가 이 어깨를 여기에 끼우는 게 아니라 여기에는 <laughs> 사자 갈기가 끼워지는 구멍이고 사자 갈기에 이걸 끼웁니다. 자, 주먹을 일단 떼고 이렇게 해서 사자 갈기를 장착시키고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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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옆을 보면 구멍이 있죠. 여기에 어깨를 끼웁니다. 뭐 좋은 점이 없지는 않아요. 상당히 어깨가 넓어졌잖아요. 짧은 라이너 가오를 쓰는데도. 그리고 <laughs> 주먹을, 팔을 끼우겠습니다.
팔은 원통 모양 돌기에 끼우는데 끼운 상태에서 가동도 되게 되어 있습니다. 반원형 조인트에 걸어서 끼우는 거죠. 이렇게 끼우면 끼운 상태로 가동이 되는 구조입니다. 마지막으로 헬멧을 씌우면 가오가이가입니다. 상반신. 생각외로 잘 생겼죠, 얼굴이. <laughs> 스티커 디자인 때문이지만 음, 스티커가 좀 직설적인 모양으로 생겼어요. 가오가이가 페이스의 이빨 중간 부분에 그늘진 부분을 아예 회색으로 처리하고 있고, 가운데 부분에 세로 선을 하나 그어서 조금 더 험악해 보이는 그런 인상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안테나나 빨간색 덕트 부분이나 전부 스티커고요. 이런 가오가이가입니다. 부속 무장인 디바이딩 드라이버. 디바이딩 드라이버 주먹에 구멍이 있어서요. 여기에 끼우면 되고요. 팔이 가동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줄 수 있습니다. 다리는 이렇게밖에 가동되지 않고요. 디바이딩 드라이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크기가 상당히 작은 식품 완구라서 음, 좀 아기자기한 맛이 있어요. 그러면 식품 완구계에 꽤 괜찮은 제품인 가오가이가 슈퍼 미니프라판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미니프라입니다. 거의 두 배 가까운 크기죠. 이렇게 보면 슈퍼 미니프라와 초합금 같이도 보여요. 크기 대비가. 이런 크기 차이, 가격 차이도 거의 열 배 넘게 나지만 두 제품 다 저는 좋다고 봅니다. 정말 슈퍼미니프라가 카바야판에 한 열 배 멋있어요. 기믹 같은 것도 열 배 채워져 있고. 그래서 <laughs> 가격으로 보나 뭐 퀄리티로 보나 양쪽 다 만족할 만한 그런 제품이 되었다고 봅니다. 측면, 프로포션은 비슷해요. 측면은. 뒷면, 뒷면도 비슷하죠. 정면은 음, 이쪽은 좀 사각형으로 딱 직사각형 모양으로 세워져 있는 반면에 슈퍼미니프라는 볼륨이 좀 있어요. 대각선 모양으로 잡히는 라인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쪽이 더 동세가 있어 보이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음, 직선적인 디자인이라는 면에서는 타카라판 디엑스 완구와 흡사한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하네요.
카바야판 킹제이더 같은 걸 보고 싶었는데 박스 한 세 개 정도 <laughs> 사용해서 구 디엑스 완구 구조를 그대로 흉내내서 만들어 보면 재밌었을 것 같은데 라인업이 끊어졌으니까 아쉬운 그런 마음이 좀 남죠. 다음은 같은 브레이브껌 라인업의 파이버드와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오가이가가 파이버드보다는 약간 크고 그레이트 합체되어 있는 그레이트 엑스카이저보다는 작네요. 기본 설정이 가오가이가의 신장이 좀 크기 때문에 다른 용자에 비해서 약간 크게 만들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의 용자들이 그레이트 합체가 있는데 가오가이가는 <laughs> 그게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 시리즈가 전 라인업 완주했었더라면 가오가이가만 좀 작게 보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자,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카바야 브레이브 껌 시리즈 용자왕 가오가이가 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